자, 팬더 두 분 나왔고요. 그리고 홍련, 이런 조합 많이 나오고 있죠. 두 대의 팬더. 자석 빨리기만 하면 이기거든. 과연 저뱀이는 홍련분을 올려줄 수 있을지. 자, 첫 템으로 제가 원하는 황금 실드라든지 뭐 그런 게 나왔습니다. 상대 홍련한테 절대 일 등을 주지 않을 건데 벌써 이게 당해버린 모습. 히드라를 빨았어요. 님들 오해하지 마세요. 히드라 빨았습니다. 가면 안됩니다. 상대가 쫓아가야 돼요. 으아, 점프대 타야 돼. 어우 쉣. 같이 가자 얘들아. 천사고요. 천사 바로 써주고. 번개를 주면은 상대는 히드라가 있기 때문에 참으로 위험한데. 우리 홍련이, 연이 올라오고 있나요? 연이! 연이 지금 팔 등이에요 님들. 연이 못 가고 있어. 그렇다고 우리가 일 등을 버티고 있는 건 참 위험한데. 히드라 물파리 뺐고요. 이 템 검색이 아주 중요한 거죠. 방금 이게 후! 황금 실드가 나오질 않아가지고 버티기가 힘듭니다. 우리 홍련이가 올라와야 되는데 연이가 지금 너무 힘들어하고 있어요. 연아! 연이가 와야 돼. 뒤에서 상대 홍련을 빨아주는 그런 이슈가 생기면 안 된단 말이야, 연아. 한 명 올렸고요. 저는 저 일 등으로 가고 있는 저 사람만 잡으면 돼요. 우주선? 주선이 대기 중이거든요. 히드라한 것 같은데 히드라? 주선이! 주선이가 안 들어가고. 그라자 천사 받으면서 아빠의 무게! <laughs> 아빠 역할 톡톡히 했습니다. 휴! 우리 홍련이가 올라오지 못하는 이슈가 있었어요. 역시 상대 팬더 굉장히 무섭습니다. 굉장히 무서워요. 아까랑 같은 조합인 것 같은데요? 오케이, 전판이랑 같은 팀이라고 합니다. 자석 쓰는 걸 참으로 많이 조심해야 되죠. 로보 팬더기 때문에 피용피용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미사일은 마이름스타. 중간 순위의 상대를 찹찹찹 끊어준다면 참으로 좋을 텐데. 좋습니다. 우리 팀 일 등이 팬더예요. 아쉽게도 팬더입니다. 팬더. 죽었기 때문에 바로 템을 갈겨주면서, 저도 근데 일 등 템은 싫은데 템을 다 놓쳐버렸어요. 알 말고 브레이크를 쳤어야 좋은데 방금 좀 어려웠죠, 그 상황이. 올라가면 안돼. 나도 가기 싫은데, 근데 나도 가기 싫어요. 구름 때문에. 우리 우리 아이가 안 올라와. 아이가 올라오질 않아요. 내가 올라와야 되는데. 우리 홍련 친구 많이 맞아서 그런가? 그렇겠지. 많이 힘들 거야. 히드라한테 뚜까 맞고 있는 우리 팀들. 상대 히드라기 때문에. 이게 근데 줘야 되지 않아요? 이 정도면? 상대가 너무 많이 가고 있는데?
일 등 얼려버렸고, 미사일은 떴지만 저는 근데 이 등이 좋습니다. 우리 팀이 일 등 미사일과 우주선을 들고 있기도 하고. 연이 왔어요, 우리 팀. 우리가 우리 팀 연인 것 같은데? 연아! 내가 다 맞아줄게. 오랜만에 일 등이고 달려라. 달려보자. 한번 해보자고. 내가 뒤에 자폭으로 막을게. 그래, 내가 해야겠다. 얼굴이? 잠깐만, 얼굴에서 그게 나오질 않았어. 근데 마지막 얼굴인데요? 그냥 우리 팀을 믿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렇죠. 다행이네요. 참, 연희를 대학을 보내진 못했지만 이 정도면 유치원은 보냈다고 볼 수 있지 않겠나요, 님들? 홍련이가 일 등을 했기 때문에 유치원은 보냈습니다. 홍련, 얘는 아가입니다. 왜 아가냐? 일 등 못 가면 훠궈처럼? 얘는 훠궈는 어떻게 됐어요? 음식물 쓰레기 됐죠. 일 등 아니면 아무 역할을 할 수 없어요. 홍련은 훠궈랑 똑같은 입장이에요. 그래서 모든 템을 계속 양보해줘야 돼. 초반에 부서졌다면 올라온 낌새가 언젠가는 있을 거야. 왜냐면 자석 부스터, 자석 부스터 두 바퀴까지는 모든 케어를 아이를 위해서 쏟아야 돼. 그러고 이제 멀어졌을 때나 설렁설렁 하는 거지, 첫 템부터 계속 우리가 무지성이라고 할게요. 무지성으로 일 등 템을 계속 고집하면은 우리 아가는 클 여력이 없어. 올라올 때까지 나머지들이 해줘야 돼. 나머지들이. 홍련이거든요. 일 등은 일 등 템을 뺏진 않고 이 등에서 이 아이가 응가를 잘 싸는지 그걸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홍련의 아이. 이제는 일 등 템을 뺏을만해요. 방금 같이 맞아도 센스였는데, 어이구, 팔이 맞았죠? 아깝지 않아요? 이런 쉴드가 없는 걸 확인했으니까. 홍련이 어딨죠? 아, 지금 이 등 점프 탔군요. 먹으세요. 연애 연에게 모든 아이템을 양보하겠습니다. 연희를 쫓아가면서 이제 일 등이 고정이 되어 있으면 저 뱀은 이제 축제죠. 뱀은 축제입니다. 바로 백미사일 준비도 한번 해주시고. 랭! 어! 거리가 닿지도 않았네. 상대가 쭉 꽤나 멀었나 봅니다. 꽤나. 일단 삼 등 못 오게 해주고. <laughs> 야, 뭐야 이거. 너 왜 뒤집어져 있니? 아니 이거 뭐야. 왜 사람들이 다 뒤집어서 와? 아니 이거 멋있는데 이거는? 아니 왜 세 명 다 뒤집어져 있어요? 아니 뭐야. <laughs> 우리 팀 펫 보니까 독수리 족장이어서 얼물 또 시원하게 팀 킬 갈겨도 됩니다. 육십 퍼센트를 믿어주는 플레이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팬더가 없기 때문에 너무 편합니다. 지금 마음이 편해졌어요. 마음이. 하지만 우리 홍련님의 시원한 그냥 볼링 볼링이 시원했고요. 너무 시원했고요. 돌려주면서 에일리언 펫은 맞아야죠. 에일리언이는 여기도 쉴드 없으면 맞아야죠. 그리고 나는 기다립니다. 나는 기다릴게요.
리그미니! 아! 너무 시원한 리금인데? 자석 써도 됩니다. 마음껏 써도 돼요. 마음껏. 왜냐면 팬더가 없는 팀이기 때문에 방금은 공격적인 얼물의 모습으로 하고 있죠. 어 근데 너무 아픈데? 와, 너무 느려. 아, 너무 느려 진짜. 자, 얼물 잘 골라서 쓰던지 아니면은 이제 대신 맞아주는 용도로 쓰던지, 그죠? 이 정도면 이제 대신 맞아주는 거 한번, 상황이 터지면 얼물 한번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가고 있습니다. 최대한 우리 팀한테 방해가 되지 않도록 내가 대신 맞아줘야 돼요. 대신 템도 뺏어주려고 하지 않고 상대 우리 팀 일 등님의 주행을 방해하지 않는다는 마인드로 임해야 됩니다.
천사 사용.
자, 거의 우리 일 등이 잡히기 직전이에요. 여기는 돌, 돌 떨어지니까 알아서 밟혀좋고. 리금! 우리 일 등이 얼어버렸어요. 상대도 돌려버리긴 했지만, 아, 얼, 얼지도 않았네. 번개 들어가고 사이렌 키면서 여기서 얼물로 메모리를 갈겨주면은 우리 팀 일 등이 너무 편안하게 들어가겠죠. 끝까지 제가 중간에 뭐 실수를 하는 지연정 끝에는 좀 깔끔하게 했습니다. 끝에는. 헐, 뭐야, 서울대니? <laughs> 아빠 대학 갔어요. <laughs> 아니 이 친구 아직 보고 있어요? 아, 나 지금 홍련 대학 보내기 하고 있었는데 지금 알아서 대학을 갔다. <laughs> 아니 개웃기네. <laughs> 아니 저 뱀으로 아홉 공격했어 님들. 아야 대학, 아야 얼굴 빨개지는데? 모르는 사람 만났는데 대학 갔다고 하니까 얼굴 엄청 부끄러워지네. <laughs> 아니 빨, 빨개진다.
물폭탄이다!
하면 안 되는데. 발자마자 얼물로 상대 일 등을 일단 잡아놓긴 했습니다. 어, 얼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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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얼물, 얼물.
물폭탄이다!
일단 일 등 빨아주면서 템을 계속 때려봐야 돼요. 그래야지 그래, 그 얼물을 추가적으로 더 얻을 수 있... 이건 싫은데. 어딨어, 어딨어. 일 등. 일 등 뱀인 것 같은데요, 느낌상? 잡혀있다. 뱀이구나! 뱀과 함께. 내가 이제 여기에 기둥이야? 나 어쩔 수 없다. 이거 내가, 내가 해야 되잖아, 이거. 내가 해야 되잖아! 후!
와, 마지막에 구름 뽑아가지고 부들부들하고 있었는데 아, 왜 안 치냐고? 알 못 치게끔 내가 자석을 끝까지 봤기 때문이지. 못 쳐요. 그거는 칠 수 없는 알이야. 난 총알과도 빠르게 날라갔거든. 근데 이게 긴장할 수밖에 없어. 눈을 어디다 둬야 되는지 모르거든. 상대 어딨지? 왜 상대가 뒤로 빠졌지? 근데 나는 이제 나였으면은 상대 저뱀이 갑자기 막 멈추는 낌새가 보인다? 어? 저분 자석 있다. R키 누를 준비하자. 딱 거기까지 생각했어요 저는. 거기까지. 자석 너무 잘 썼죠. 끝까지 진짜 상대가 긴장의 끈을 놓은 그 순간에 자석 확 해버리는 모습.
난나라 난나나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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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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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본.